누수피해 복구 일 년에 백 건 이상, 칠 년 동안 구백 건이 넘는 현장을 수리해온 흔적지움입니다. 많은 현장을 거치며 오랜 경험을 거치면서 지금은 저희만의 복구 기준과 순서가 분명해졌습니다. 오늘은 부산누수도배 흔적지움에서 누수피해 복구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사전 방문을 할 때 고객님들은 걱정을 하십니다. 살고 있는데 공사를 어떻게 해야지? 제대로 될까? 그래서 저희의 최대 관심사는 보양입니다. 작업의 시작은 항상 꼼꼼하고 철저한 보양입니다. 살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보양이 끝나면 누수로 피해를 입은 석고보드를 확인합니다. 겉보기엔 말라 보여도 물먹은 석고보드는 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피해를 입은 석고보드를 반드시 교체합니다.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 다시 손을 봐야 하는 수리는 하지 않습니다. 각재까지 피해가 있다면 보이지 않아도 함께 교체합니다. 이 부분을 남기면 결국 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새 석고보드를 시공한 뒤에는 초배 작업을 하고 충분히 말린 다음 도배를 진행합니다. 저희 부산누수도배는 빨리 끝내는 공사보다 문제가 생기지 않는 공사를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작업이 끝난 현장을 보면 대부분 도배만 한 줄 압니다. 하지만 저희 흔적지움은 보이는 것만 고치지 않습니다. 고객이 이 일로 더 이상 신경 쓰이지 않게 하는 것, 거기까지가 저희 일의 끝입니다. 부산누수도배, 지금만 깔끔한 수리가 아니라 나중에 다시 걱정하지 않게 마무리합니다. 그게 누수도배 전문 흔적지움의 방식입니다.